DIS 내비게이션의 목적지 검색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통합 조작키의 Destination 키를 눌러 목적지의 검색 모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통합 검색 기능은 문자 입력 화면에서 두 가지 입력 방법이 있습니다. 통합 조작키의 컨트롤러를 좌우로 돌려 문자를 선택해서 입력하거나 앞좌석의 모니터 화면을 터치해서 목적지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목적지를 전화번호로 검색하시려면 화면에서 숫자 버튼을 선택한 다음 지역번호를 포함해서 전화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음성인식 시스템을 통해 내비게이션 목적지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주소 검색과 시설 검색으로 목적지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Steering wheel 리모트 컨트롤의 음성인식 버튼을 짧게 아래로 누른 다음 명령어를 얘기합니다.
명령어를 말씀해 주세요.
주소 검색.
주소 검색. 동 이름 또는 길 이름을 말씀해 주세요.
여의공원로.
목록을 선택해 주세요.
목록 일,
목록 일,
십삼 번지.
십삼 번지.
시설 검색.
시설 검색. 시 또는 도를 말씀해 주세요.
서울특별시.
서울특별시. 시설명을 말씀해 주세요.
케이비에스.
목록을 선택해 주세요.
목록 일.
목록 일.
다른 시스템을 사용하다가 맵 키를 누르면 차량의 현재 위치 및 주변 지도, 차량 위치 마크가 표시됩니다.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방법은 당사 큐멤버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안내 메뉴에서 본인 차량의 내비게이션 기종을 선택한 다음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 유에스비를 통하여 지도를 업데이트 하실 수 있습니다.